어, 반갑습니다. 저는 지구촌의 분쟁과 갈등을 발표하는 공보입니다. 저는 지구촌의 갈등은 지구촌 갈등이란 인종, 민족, 종교, 문화를 비롯하여 다양한 정치, 경제적 이해관계에 따라 매우 복잡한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민족과 종교 차이로 의한 갈등은 팔레스타인 주변에서는 유대인과 팔레스타인 사이의 민족과 종교적 차이로 인한 갈등이 빚어왔습니다. 카슈미르 지역은 주로 종교적 차이 때문에 한 지역에 살고 있으면서도 이슬람교와 힌두교로 나눠서 전쟁을 겪고 있습니다. 문화적 차이로 갈등은 프랑스 소요 사태라는 것은 이천오 년 발생한 프랑스 소요 사태는 경찰의 검문을 피해 달아났던 두 명의 아랍계 청소년이 경찰에 의한 죽음이 그동안 차별받아오던 아랍계 전체의 분노를 불러일으키며 시작되었습니다. 프랑스와 인접 유럽 국가에서는 일어난 야생적인 차량 방화 사건 및 아주 청소년계 경찰 사이에 출동하고 말합니다. 상사의 길 모색은 국제연합은 제이 차 세계대전의 경악과 국제 질서를 지키려는 목적을 창설되었습니다. 각국의 분쟁을 중재하거나 평화유지군을 파견하여 질서 유지 및 재경을 돕기도 합니다. 이 밖에 이 비정부 기구는 국경 없는 사회 크리스찬 등과 분쟁을 고통받는 난민을 돕기 위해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 말레이시아 다양한 문화 종교는 말레이시아 공휴일은 힌두교, 이슬람교, 크리스트교, 불교의 주 기념, 기념일을 모두 포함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